싱글벙글 싱글벙글.
자.
오. 내일 아침에 그거 날아갈 듯.
문제예요. 차가 못 먹어. 한 번에 다 뚫려. 아니 일단 잡고서 갈 사람 물어보고.
아빠 내 의자.
그럼 나도 기다려줄게. 네. 너 아는 거. 해놓고.
가로등 소등합니다. 그 늦게 오신 분들 그 매너타임 시간 좀 잘 지켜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
둘이 거기 아직도 하는 거야. 맨날 소스에 묻혀먹고 여기에서 했대 사 층. 충격적이었어. 오 학년 그 과학실 앞에.
그럼 네가 먹어. 아, 이렇게 여기다 흘려대. 그러나 너가 아까 거절했잖아. 왜 이렇게 많아? 가자, 슝슝. 나 이쪽 머리가 너무 무거워. 어떻게 할
정리 끝.
이게 어렵대. 웬즈데이가 진짜 어려워. 웬즈데이.
정상 돌팍세 지리산 지름길.
지리산.
지름길로 가자. 지름길.
나 도착했다고 하는데도 나.
일상에서 데려왔던 것보단 아닙니다.
우리밖에 없네. 이쪽으로 오는 사람 우리밖에 없나 봐요.
안 힘든 거잖아.
와, 여기가 다 철쭉길인가 봐요. 와, 여기 철쭉 필 때 오면 너무 예쁘겠다. 완전히 철쭉 사이로 지나가네. 이야.
엄마, 저길 더 가야 하는 것 같은데?
어? <laughs> 와, 대박. 야, 저, 저기는 아니지. 와, 대박.
아, 시원해. 엄마.
계단 길은 아이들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억새 충분히 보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
저게
와.
그래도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뿌듯하다, 그치 엄마?
어.
여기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고. 어, 엄마 여기도 길 있다.
너무 아름답다. 너무 아름다워. 와.
어색해, 어색해.
와, 너무 멋있다. 여기 봐봐. 와, 풍경 봐. 와.
우리 차가 보인다. 뭐야 저기. 저기 커피숍 보여?
와, 내려오면서 이렇게 확 트인 view를 감상하면서 내려오니까 너무 좋습니다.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중간중간 포토존이 있거든요. 내려가시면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.
근데 왜 이거 안 이거 안 된다고 했?
아침에 일찍 오길 잘했다. 비 오기 전에 날씨 엄청 좋았다. 어, 저쪽은 비가 올 것 같아요. 먹구름 꼈어.
아베가 아베.